이제는 청년기의 안락함은 드물고 노년기만이 더욱 길어졌습니다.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백 세까지 생존하지는 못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노인들의 평균 수명은 팔십 대 초반부터 중반 사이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팔십 세 이후부터는 삶의 패턴이 급격하게 바뀐다는 것입니다. 여든 대에 접어들면 신체 기능이 저하되어 몸 상태가 좋지 않은 날이 많아지고 팔의 근력이 약해져 가벼운 물건도 들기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리모컨 조작도 어려워집니다. 생로병사의 과정에는 큰 장벽이 있어 거센 파도처럼 빠르게 우리를 덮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오면 나중에 가서야 후회를 하지만 이미 팔십 세의 몸은 열심히 관리하더라도 회복이 어려울 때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예순 대부터 늦어도 일흔 대까지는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하며 이를 간과하면 노년의 삶은 그야말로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다가올 예순 대 이후의 삶을 위해서 지금부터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노년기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주요 일곱 가지 요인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인은 타인과의 비교입니다. 타인과의 비교는 불행으로 향하는 지름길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퇴직을 앞둔 쉰대라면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아무런 득이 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큰 집을 샀는데 나는 그동안 뭘 한 걸까? 평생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연금이 보장되는 직업을 택했어야 했는데 이런 적은 연금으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러한 생각은 스스로를 무능력하게 만들고 사회 제도에 대한 불만만 쌓이게 할 뿐입니다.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는 것은 지금이라도 손실을 메꾸려고 과도한 투자나 사업을 벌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요 요소는 자산 관리입니다. 일을 그만둔 후 수입이 끊기게 되면 그동안 모아놓은 재산이나 예금을 활용해서 생활비를 마련해야 됩니다. 주택을 담보로 제공하고 주택연금을 수령하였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고민거리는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면서 초조해지고 자녀에게 집 한 채라도 물려줘야 한다는 아쉬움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주택연금에 가입하기를 망설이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가진 재산을 모두 소진하고 무일푼으로 생을 마치기로 결심한다면 살아가는 동안 적정 수준의 재산을 향유할 수 있습니다. 감을 먹을 때 씨를 뱉지 않듯이 자신이 가진 자산을 남김없이 활용할 방안을 고민해야 합니다. 물론 언제까지 살지 알 수도 없는데 살아있을 때 재산을 모두 써버리면 곤란하지 않느냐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재산을 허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오히려 내 삶을 최대로 활용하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지 않고 절약하며 살아간다면 대부분의 경우 평생 동안 필요한 돈을 모을 수 있을 것입니다. 노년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세 번째 요인은 친구가 없더라도 괜찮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홀로 보내는 시간을 어려워합니다. 또한 항상 다른 이들과 이어져 있기를 희망합니다. 하지만 피상적인 관계들 속에서도 마음은 채워지지 않으며 오히려 군중 속에서 더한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외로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더욱 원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며 찾아오는 정적 속에서 스스로를 천천히 살펴봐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새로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 외로움의 소리는 점점 줄어들고 현재로도 괜찮다는 충족감이 들면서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도 커집니다. 더 나아가 나만의 고유한 사고방식을 형성하게 되어 타인과는 구별되는 독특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노년기로 접어들수록 지금 당장 만날 사람과 해야 할 일이 무엇보다도 소중합니다. 반려견과 함께 걸으며 다른 이들에게 인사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소규모 커뮤니티와의 연결만 지속하더라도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중요한 네 번째 요인은 체중 감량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버리는 것입니다. 육십 세는 건강한 신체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과정 중 중요한 지점입니다. 과거에는 중년기 비만을 막는 것이 건강 케어의 핵심 이슈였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부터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식욕이 감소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분들은 영양 결핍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되었으므로 건강이 좋아졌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위험성은 일흔 대부터 여든 대 사이의 근감소증 환자들에게서 전신 기능 약화로 인해 거동이 어려워지는 상황이 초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속되면 결국 다른 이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아흔 대 노인이 되어서도 스스로 걸어서 가고 싶은 곳을 갈 수 있어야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맛있는 음식을 즐기려면 예순 대가 되었을 때 사고방식을 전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비만에 대한 대처 방법도 체중 감량보다는 근육량 증가를 통한 노쇠 예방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부터는 다리 근육의 발달 정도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리 근력 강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노년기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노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섯 번째 요소는 자녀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며 이를 통해 가족 모두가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자식에게 많은 재산을 남기겠다는 과도한 욕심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부모와 자식 양쪽 모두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미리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주지 않을 것임을 밝히는 것이 좋습니다. 경제적 보상에 대한 기대를 낮추도록 해야 합니다. 자식에게 결혼 자금과 집을 마련해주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결혼 후에도 계속해서 지원해줄 방법을 모색하는 것은 참사랑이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홀로서기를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자녀를 독립시키지 않고 계속 품고 있다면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요? 나중에 수중에 돈이 없고 몸이 아플 때를 생각해보세요. 자녀가 부모를 봉양하는 것을 꺼린다면 부모로서는 당연히 서운함을 느끼게 됩니다. 자녀를 사랑한 부모는 이것저것 다 해주었지만 결과적으로 돈도 탕진하고 건강도 나빠졌습니다. 이로 인해 자녀와의 사이가 소원해지고 결국에는 양쪽 모두를 잃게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예방하려면 사전에 자녀의 독립 시기를 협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테면 결혼 전까지 또는 서른 중반까지와 같이 확실한 기준 시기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할 수 있다면 자산은 연금 형태로 바꾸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매달 생활비가 꾸준히 지원된다면 끝까지 스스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식에게 큰 돈을 한꺼번에 주는 것은 오히려 자녀를 빈곤에 빠지게 할 수 있으므로 어려운 상황이라도 이는 좋지 않은 선택입니다. 그보다는 매달 지급되는 연금을 모아서 생활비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게끔 하는 것이 더욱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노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중요한 여섯 번째 요소는 운동보다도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어떤 일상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등 모양이 산처럼 굽은 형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다리가 오자 모양으로 변형되고 허리가 앞으로 굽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건강을 위해 걷기 운동을 하더라도 자세가 올바르지 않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잘못된 자세는 무릎과 허리에 부담을 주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축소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상 속에서의 자세를 때때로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올바르게 앉은 자세는 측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척추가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고 있어야 합니다. 전신 거울을 마주보고서 자신의 몸을 앞면과 옆면에서 천천히 관찰해 보세요. 벽에 몸을 붙이고 반드시 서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벽면의 발바닥의 뒷부분을 밀착시키고 서보세요. 혹시 이 자세에서 등과 머리 뒤쪽이 벽에 닿지 않으시나요? 이런 경우 몸이 앞쪽으로 쏠려 있다는 표시입니다. 자세가 기울어지는 이유 중 한 가지는 근육의 힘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혹시 항상 같은 쪽 어깨에만 가방을 매거나 매일 같은 방향으로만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한쪽으로 편향된 습관들로 인해 몸의 균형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여유가 있을 때마다 스스로의 자세를 신경 써서 체크하며 나쁜 습관을 개선하도록 노력해보세요. 좋은 자세를 유지하면 외모도 더욱 활기차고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노년이 되어서도 멋진 인상을 남기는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알맞은 몸무게와 바른 자세입니다. 몸가짐을 올바르게 하면 마음도 따라서 더욱 활발하고 긍정적으로 변화합니다. 가슴을 내밀고 복부에 힘을 준 상태로 몸의 긴장감을 늦추지 않으면 자신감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샘솟게 됩니다. 운동 후에 장시간 구부정한 자세로 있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매 시간마다 올바른 자세를 취하고 활발하게 일상을 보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노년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일곱 번째 요소는 인생의 대부분은 잊어도 괜찮다는 사실이에요. 대부분의 성취는 적은 양의 노력에서 비롯된다는 이탈리아 출신 경제학자인 빌프레도 파레토라는 사람이 제시해 널리 알려진 원리입니다. 이러한 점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이십 대 팔십 법칙으로도 알려진 이 원리는 개미 집단에서 이십 퍼센트의 개미들이 전체 식량의 팔십 퍼센트를 공급한다는 사실과도 유사합니다. 개미들을 세심히 살펴보면 모든 개미들이 균등하게 일을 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개미는 게으르며 실제로 열심히 일하는 개미는 소수에 불과합니다. 열심히 일하던 개미가 피로로 인해 쓰러지게 되면 그제서야 게으름 피우던 개미가 나서서 일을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의 개미굴에서 부지런히 일하는 개미들의 비율은 항상 같지 않습니다.
삶도 이와 같습니다. 나 자신을 정의하고 고유하게 만드는 가치는 이십 퍼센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이십 퍼센트를 잘 관리하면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놓쳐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고급스러운 식당에서 밥을 먹거나 고가의 차를 가지면 진정으로 행복하다고 느끼시나요? 또한 남들에게 부러울 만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살다 보면 많은 부분을 피부로 느끼겠지만 실제로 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무시해도 괜찮은 팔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가족들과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책을 읽기 위해 스스로 걸어서 도서관에 갈 수 있는 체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을까요? 나만의 공간에서 내가 선호하는 음악을 들으며 스스로 독서를 할 수 있다면 다른 건 아무래도 괜찮습니다. 이십 대 팔십 법칙을 일과 인생에 접목하면 삶의 방식이 크게 변화합니다. 예순 대 이후에는 인생에서는 자신에게 정말 가치 있는 것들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노년기는 쇠퇴하는 시기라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인생 후반기가 더욱 가벼워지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자립하고 자신은 사회활동에서 은퇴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축적해온 경험은 세상에 정해진 답에 따르지 않고 스스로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는 자신감을 줍니다. 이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완벽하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최대한 즐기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을 가볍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입니다. 마음을 편하게 먹고 사소한 실수는 일단 넘어갈 수 있는 배짱이 필요합니다. 또한 나로 인해 다른 이들도 웃음 지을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본인 스스로에게도 관대해질 수 있는 넓은 마음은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어떤 사람 때문에 불쾌한 감정이 들더라도 그 사람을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노력해보세요. 또한 자신의 실수나 잘못에 대해서도 관대하게 받아들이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여유로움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행복이란 무엇이며 그것을 얻기 위한 방법에 대해 지나치게 몰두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일상 속에서의 소소한 기쁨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는 편이 좋기 때문입니다. 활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심장이 다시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체온이 상승하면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세로토닌, 도파민, 성장 호르몬 같은 물질들이 분비되게 됩니다. 작은 운동만으로도 행복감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풍족한 노후를 대비하는 방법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느긋한 자세로 불필요한 것들을 버리고 하체 근력과 건강을 챙기는 데에만 전념하세요. 그렇게 한다면 모두가 만족스러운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사회적 평판에 대한 부담을 덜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더 이상 성적이나 출신 학교, 회사에서의 급여 수준 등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왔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타인의 관점이나 많은 편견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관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젠 남성이나 여성스러움에 얽매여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성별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개성과 가치를 찾는 시대입니다. 굳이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착한 사람으로 보이려는 노력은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에게 솔직하게 대하며 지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 백 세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미 절반 이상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대체로 일상 속에서 힘들게 노력하며 살아오셨기 때문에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피로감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이제는 삶의 방식을 변화시켜야 할 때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세상의 잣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필요하지 않은 책임감과 인간관계는 모두 벗어던지고 나 자신을 자유롭게 만들어주세요. 나에게 진정으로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에만 몰두하는 현명함으로 앞날을 채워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불필요한 요소들을 가볍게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런 준비가 되어 있다면 앞으로 시작될 인생의 후반부는 진정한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삶을 즐겁게 만드는 열 가지 방법을 전하며 오늘의 주제를 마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몸과 마음을 가볍게 깨우고 하루를 시작하세요. 흥미롭게도 일상생활에서 더 많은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둘째로, 사랑을 찾아보도록 하세요. 당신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는 이를 곁에 둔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더없이 큰 행복을 선사할 것입니다. 셋째, 신체를 관리하세요. 신체가 건강해야만 우리의 뇌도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에게 적합한 운동을 선택해서 지속적으로 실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넷째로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세요. 사소한 목표라도 설정하면 이를 이루는 도중에 인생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어요. 계획한 바를 하나씩 이루어 나가면서 일상 속에서의 기쁨을 찾아보세요.
다섯 번째로는 나만의 휴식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새 집처럼 안락하고 포근하며 안전하게 보호받는다는 느낌이 드는 장소를 꾸며보세요. 공간의 종류와는 상관없이 집, 침실, 화장실 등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이면 됩니다. 여섯 번째로는 본인만의 속도를 유지하세요. 때때로 여러 업무를 동시에 맡게 될 수도 있지만 과도하게 많은 부담을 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과도하게 많은 부담을 지기보다는 적절한 속도로 인생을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스스로를 위한 특별한 시간을 가질 계획을 세워보세요. 목표를 이루었을 때 자신에게 적절한 보상을 주는 방법을 습득하세요. 소소한 선물이라도 스스로에게 준다면 큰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덟 번째, 작은 선물을 준비해 전달해보세요. 타인을 기쁘게 만들어 주는 일이야말로 스스로가 즐거워지는 가장 좋은 방법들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후한 인심으로 건네는 선물은 선순환되어 당신에게 더 큰 즐거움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아홉 번째, 포용력을 가지세요. 타인의 고민과 비탄에 감정이입을 하되 그것에 빠져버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열 번째로는 즐거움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른이 되면서 놀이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기 쉽습니다. 하지만 나이에 상관없이 놀이라는 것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웃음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삶은 고단하더라도 진실한 사랑을 마다하는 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이로부터 받는 사랑은 우리에게 큰 희망을 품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얻은 희망은 어떠한 역병도 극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줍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곤란한 상황에 부닥친 이들에게는 더욱 많은 애정이 요구되지요. 선호하는 스타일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대다수가 원하는 이상형은 포용력 있고 진심 어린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이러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처음에는 대범하게 보였던 사람도 결국 좁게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은 달라요. 그는 우둔한 사람도 총명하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망가진 세상을 수리할 수 있는 힘을 지닌 사람입니다. 조금 더 타인에게 관심과 애정을 가진다면 어느 곳에서든 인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진정한 주인공은 사랑을 받기보다 사랑을 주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는 것처럼 자기 자신에게도 많은 사랑을 쏟아주세요. 그리고 더욱 자주 웃으며 행복이 가득한 나날들을 채워 나가시길 기원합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